안녕하세요. 왕새우입니다. 드디어 이제 다음 주 화요일 십이월 이십일일부터 요 책, 요 책을 가지고 중등수학 일, 이, 삼 학년에 나오는 모든 개념을 일 년에 걸쳐 가지고 제가 일주일에 두 번씩 한 번 하는데 이제 오십 분씩 해가지고 아이들하고 이 모든 개념들을 다뤄볼 생각이에요. 굉장히 진도가 빠르다고 생각할 수는 있어요. 일주일에 백 분, 백 분 수업을 가지고 일 년 동안 삼 년치 모든 과정을 다룬다, 이렇게 생각하면 굉장히 빠르다고 생각하겠죠. 중점을 두는 거는 개념에 대한 설명이에요. 이런 책이 보면은 개념을 잘 모아놓고는 있어요. 문제는 하나가 친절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도움 없이 이 책만 봐가지고 어떤 원리를 깨달을 수 있는가 하면 더러는 있겠지만 대부분의 것은 좀 너무 축약되어 있기 때문에 거의 공식을 유도하는 방식으로, 그래서 아, 스스로 학습을 할 땐 조금 장애가 되는 그런 책이 될 수밖에 없고 대부분의 시중 문제집이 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특히 단점은 어떤 개념 설명하고 그것만 보면 공식을 가지고 그냥 문제를 풀 수 있는 것처럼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중등수학에서의 가장 큰 문제는 아이들의 학습 태도에서 수학을 할 때 암기 과목처럼 다룬다라는 거예요. 그게 일정 정도는 먹힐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중간고사 기간 동안만, 어, 그 시험 범위만 잘 보면 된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 몇 개의 공식이 많지는 않잖아요. 그걸 가지고 이제 문제를 풀고 유형의 문제를 어, 익혀가지고 푸는. 근데 그렇게 하면 고등수학에서는 반드시 문제가 돼요. 그래서 제가 아이들하고 함께 일 년 동안 할 때는 중등수학을 하지만, 어, 고등수학을 대비해 가지고 어떻게 공부하는 게 좋은지, 또 저하고 같이는 한 번 보겠지만 스스로는 세 번을 봐야 돼요. 어떤 개념서든, 어, 정해진 게 있으면 세 번을 보는 것이죠. 제가 한 모든 강의들은 녹화가 돼요. 그래서 녹화 영상을 언제나 확인할 수 있도록, 녹화 영상은 삼 년 이상 유지될 거예요. 무료로 유지될 거기 때문에 그거를 통해서, 어, 혼자 공부하기 어렵거든요. 사실 이런 책만 보고는. 그러면 개념 설명을 좀 듣고, 아, 문제를 좀 풀고 연습을 좀 해보고 이런 과정을 거쳐 가지고 수학을 하면 최소한의 노력으로, 어, 극대화된 아주 큰, 어, 결과를 얻을 수도 있을 거예요. 개념, 거기서 나오는 개념을 정확하게 이해하는 것에 집중을 둬야 돼요. 그리고 어떤 경우도 공식을 사용하는 것보다는 공식을 계속해서 유도하고 증명을 해야 돼요. 그런 태도를 길러줘야 돼요. 그리고 그런 과정, 그런 과정으로 설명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제가, 어, 왕새우가 여러분에게 좀 친절하게, 처음 배우는 학생 입장에서 좀 친절하게, 어, 설명을 해줄 것이고, 세 가지만 당부를 할게요. 첫 번째는, 어, 필수적으로 끝까지 참여를 해주세요. 중간에 한두 번 빠지기 시작하면 출석률이 결국에는 완주하는데, 어, 큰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몇 번 빠지기 시작하면 참석을 안 해요. 빠질 수는 있어요. 그러면 녹화 영상을 봐서라도 꼭 참석해주면 된다. 어, 그래서 출석이 중요하다. 그리고 두 번째는 질문을 하는 거예요. 몰라도 괜찮거든요. 근데 질문을 하면 제가 질문에 맞춰가지고 그 학생하고 일 대일 문답을 하듯이 문제를 풀 거예요. 그거는 다른 학생에게도 도움이 많이 됩니다. 질문할 학생이, 어, 굉장히 소수예요. 우리나라에서는. 몰라도 그냥 멍하고 있다가 나중에 아, 힘들다고 그냥 포기를 해버려요. 그게 아니고 도움을 요청하세요. 여러분은 수강료를 냈을 것이고, 그러면 여러분 당당하게 이렇게 얘기하세요. 선생님, 모르겠어요.
설명이 제대로 저에게 와닿지 않아요. 다시 한번 설명해 주세요. 이렇게 당당하게 요구하면 제가 다시 설명해 줄 거예요. 그것도 학생의 눈높이에 맞춰가지고 어디까지 아는지를 제가 파악을 하면 왜 이 학생이 여기에서 그 단계를 못 벗어나는지 이거를 파악할 수가 있거든요. 그거는 문답을 통해서 제가 질문해보고 그러면 그것에 맞게끔 학생이 대답하면 아, 그 수준을 제가 알 수 있거든요. 그러면 해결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어, 수학은 어렵죠. 그런데 질문을 하면 얼마든지 해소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중간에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질문을 한다라는 거는 배움에 대한 자기의 열정을 보여주는 거예요, 선생님에게. 그러면 제가 그걸 보고 그 질문을 학생에게 뭐라도 하나 더 가르쳐 주려고 이렇게 하겠죠. 그리고 세 번째는 중등수학에서는요, 연습이 조금 필요해요. 초등수학의 연산 연습이 필요하듯이 중등에서도 식을 정리하고 전개하고 또 인수분해하고 이런 것들에 있어서 연습이 좀 필요해요. 그 연습을 해야 식이 보이거든요. 식을 우리가 자유자재로 변형을 시킬 수가 있어요. 그거는 마치 축구선수가 드리블 연습을 해야 되죠. 기초적인 연습을 해야 돼요. 그걸 안 하고서 위대한 선수가 된다든지 그걸 안 하고서 탁월해질 수 있느냐. 그래서 손흥민 선수도 매일 드리블 연습을 하고 슈팅 연습을 해요. 아주 기본적인 연습을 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수학을 여러분이 어, 저하고 같이 할 때 엄청난 심화 문제를 풀으라는 게 아니고요. 기본적인 연습을 조금 해가지고 아, 식을 여러분이 보는 눈이 있고 식을 전개하고 풀어내는 약간의 기술 정도, 그것을 요해요. 우리 교과 과정에서는 많은 연습이 아니고 조금 조금씩만 하루에 제 수업을 듣고 아, 이게 내가 연습이 필요하구나 이런 부분은 본인이 알거든요. 그러면 십 분, 이십 분만 시간을 내도 충분히 따라갈 수 있을 거예요. 숙제 없습니다. 제가 따로 모든 학생에게 동일하게 내는 숙제는 없어요. 여러분 스스로 내가 뭔가 부족하고 이해가 잘 안 되는 부분은 한 번 더 보고 스스로 한 번 더 풀어보고 아, 그런 태도만 길러주면 숙제가 없어도요. 일주일에 두 번 하고 일주일에 백 분 공부를 해도 얼마든지 탁월한 영역까지 갈 수가 있어요. 중등수학을 처음 접하는 학생 왕새우하고 함께 이번 십이월 이십일일부터 어, 중등수학에 한번 도전해 봅시다. 그러면 십이월 이십일일 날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